원심 판결을 파기하고 사건을 서울고등법원에 환송한다.
자, 지금부터는 이재명 후보와 관련된 쟁점을 좀 짚어봐야 할 것 같은데, 이제 오늘요, 이재명 후보가 국민의힘 대선 후보로 김문수 후보가 선출된 데 대해서 헌정질서 회복과 완전히 반대로 가는 것 같다, 아쉽다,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어, 신현영 의원께서 보시기에 저 발언의 배경은 뭐라고 보세요? 이해하면 되겠습니까?
결국에는 김문수 후보가 사실은 국민의힘의 이런 단일 후보까지 오는 과정에서 기억나는 거는 본회의장에서 비상계엄이 발표되고 그럴 때 국무위원들 일어나서 사과하세요 했을 때 끝까지 앉아 있었기 때문에 김문수라는 사람을 어, 지지자들이 사실 조명하면서 여기까지 왔다라고 생각이 들거든요.
음. 예. 음. 음. 네. 네.
결국에는 그 배후에는 윤석열 대통령이 있는 것 아니냐.
음.
그리고 국민의힘의 기득권 세력인 어떻게 보면은 국회의원들, 중진 의원들이 기획해서 여기까지 왔다라고 판단이 되는 거기 때문에 그동안의 기조는 어, 비상계엄이나 탄핵에 대해서 명분 있는 마치 어, 그것이 필요했고 어, 또 탄핵을 반대하는 메시지로만 갔었던 것이 사실 어, 국민의힘의 지지자들한테는 소구력이 있었던 거 아니냐.
네. 예. 음. 음. 음.
그런 면에서는 지금의 헌정의 질서를 파괴한 윤석열 전 대통령과 한 통속으로서의 국민의힘이 아직까지는 답보 상태에 있는 것을 반어적으로 어떻게 보면은 반어적인 건 아니죠.
음. 음. 아.
그냥 직언직설을 한 것인데 그런 면에서의 표현이 있었다고 생각을 합니다.
음. 알겠습니다. 한 대변인께서는 반박할 수 있는 기회 드릴게요.
사실 이제 헌법 질서를 파괴하는 후보가 이제 당선됐다 이렇게 이제 비판을 했는데 지금의 이재명 후보를 두고 있는 민주당에서 헌법 질서 파괴를 운운할 수 있는가, 감히 그럴 수 있는가 이렇게 묻고 싶습니다.
네. 음. 음.
지금 계속 이재명 개인의 그 재판을 피하기 위해서 여러 가지 민주당 의원들이 입법을 내고 있는데 이런 부분도 그렇고요. 그리고 또 대법원에서 지금 열 명이 이제 파기, 그러니까 유죄 취지로 파기환송을 한 열 명의 대법관들을 지금 탄핵을 하겠다라고 하는 이런 정당에서, 그리고 이재명 후보는 사실 피선거권 박탈에 해당하는 그런 죄를 받을 수 있는 이제 그런 목전에 두고 있는 그런 이재명 후보가 과연 헌정질서 파괴를 얘기를 할 수 있는가, 오히려 이렇게 되묻고 싶습니다.
음. 예. 음. 음. 알겠습니다. 어, 이재명 후보는요, 어, 지금 민생 행보를 이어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오늘 이재명 후보 측에서는 이 후보를 향해서 습격을 모의하고 있다, 이런 제보가 잇따르고 있다고 밝히면서 어, 밝혔는데, 실제로 오늘 이재명 후보 주민들과의 접촉을 자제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직접 한번 화면으로 만나보시죠.
제가 오늘부터는 경호 문제 때문에 손을 잡거나 못하게 됐으니까 이해 부탁드립니다. 예! 오늘 또 뭔 일이 있을 거라고 그래서 저희가 좀 조심을 해야 돼서요. 눈은 맞출 수 있습니다.
자, 저희가 이제 강원 지역 지금 방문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잖아요. 시민과 악수 같은 걸 이제 접촉하지 않은 모습인데, 이제 부산에서 이제 피습을 당한 적도 있고, 그래서 이제 경호에 더욱 신경 쓰고 있는 뭐 이런 모습이라고 할 수 있는데 어떻게 보면 될까요?
그러니까 이 선거가 참 보면 어, 이런 일이 다시 반복돼서는 안 되는데 어, 이재명 대표 저 후보 입장에서 보면 지난번 한번 또 그런 일이 있었기 때문에 꽤 이제 경호에 신경을 많이 쓰는 것 같습니다.
음, 네, 그렇죠. 음, 음, 네네,
근데 제가 이제 아까 이재명 후보가 말하는 거 보면 결국 이재명 후보 입장에서 보면 이 선거를 이재명 대 윤석열로 가져가고 싶은 것 같아요.
네, 어,
왜냐하면 지금 이제 사실은 김문수 후보가 뽑히고 한덕수 후보가 결국 이제 총리 출신이지 않겠습니까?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민주당 입장에서 보면 선거 구도가 좀 단순해졌죠.
음,
그러니까 본인들이 원하는 구도로 일단 간 겁니다.
음,
즉 이재명 대 윤석열, 그러니까 윤석열이라는 것은 그 뒤에 이제 김문수와 이제 한덕수 이 두 사람 다 이제 그런 걸로 이제 규정시킬 수가 있는 구도로 가는 거거든요.
네,
그러니까 지금 이 지난 대법원 선거 때문에 이제 사실은 선거 구도가 좀 바뀔 수 있는 가능성이 있었습니다.
음, 아,
그러니까 이재명 후보의 지금 어 사실은 이제 그 대법원 판결로 인해서 사실은 대통령 자격이 없는 사람 뭐 이런 것과 이제 이거에 대한 공격 이걸로 이제 프레임 전환이 될 수 있는 가능성이 있었는데 문제는 이제 국민의힘에서 선택을 결국 이제 김문수 후보로 선택을 했기 때문에 이런 구도로 가게 되면 어 제가 볼 때는 이거는 아마 그동안의 어떤 여론이나 이런 걸로 비춰봐서는 이재명 후보에게 유리한 구도가 아닌가 이제 그렇게 보여지고 이제 문제는 그거겠죠.
음, 음, 아, 음, 예,
이제 그러면 국민의힘 쪽에서는 이 대법원 판결을 근거로 해서 자 무자격 후보를 뽑는 거다.
예, 음,
이제 이런 걸로 이제 공세를 펼칠 거 아니겠습니까?
음,
그러니까 이 두 개의 전선과 이슈가 있는데 과연 국민들 입장에서 보면 어떤 걸 선택을 할지, 그러니까 민주당이 원하는 대로 이재명과 윤석열 대결로 갈 것인지 아니면 무자격자와 또 이 그, 그에 대한 반대 이걸로 갈 것인지 이거는 이제 아마 남은 선거 기간 동안 어떤 국민의 여론이 형성되는지가 중요할 것 같습니다.
음, 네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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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알겠습니다. 이재명 후보가 이제 주민들과 직접 접촉을 이 피하는 것에 대해서 저희 좀 화면을 좀 보시면 국민의힘에서는 오부요인 수준의 의료 경호를 제공받아서 안심하시라 이렇게 말을 한 상황입니다. 국무총리와 같은 수준으로 경호를 받고 있다 이런 이야기입니다. 어, 이 정도면 어느 정도의 경호인지 좀 설명이 가능하실까요? 우리 저기 설 변호사님.
글쎄요, 그러니까 어, 국무, 그러니까 오부 요인 정도가 된다면 현재 뭐 국무총리라든지 어, 아마 이 정도 수준의 어, 어, 그 경호가 지금 이루어지는데 최근에 권한대행을 했던 한덕수 권한대행에 대해서는 거의 대통령에 준하는 경호를 했었거든요.
음.
근데 국회 출석을 할 때도 보면 거의 어, 근접 경호 또는 외곽 경호까지 다 돼 있거든요.
네네네.
그럼 아마 지금 어, 특히나 지난 대선에서도 그랬습니다만은 어, 어떤 정당의 이제 공식 후보로 거의 선출이 된 경우에는 대선 후보로서의 어떤 경호를 받게 되는데 그때는 굉장히 근접 경호와 어, 그다음에 근거리 저, 경호, 그다음에 원, 원거리 경호까지 다 받게끔 돼 있거든요.
네네네. 음. 음. 예.
그래서 뭐 이재명 대표에 대한 당, 어, 당연히 이재명 대표 그러니까 후보 같은 경우는 한 번의 어떤 그 정치 테러를 당했기 때문에 어떤 그런 부분에 더 예민할 수는 있다라고 보고요.
예. 음. 음. 예.
뭐 조심하는 것까지 뭐라고 하기는 저는 어렵다고 봅니다.
음. 예.
어, 뭐 본인이 본인도 후보로서 어떤 그 유권자들의 손을 한 번이라도 더 잡고 싶은 것이 인지상정인데 그렇지 본인도 그렇게 하지 못하는 부분에 대해서는 오히려 손해를 입는다면 본인이 더 손해일 텐데 하지 못하는 거에 대해 안타까움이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뭐 그렇지만도 경찰에서도 유독 그리고 특히 여기에 대해서 훨씬 더 경호에 대해서는 신경을 쓰고 있는 부분이라서 뭐 이재명 대표가 이 부분은 어, 조정을 해야 될 문제가 아닌가 싶습니다.
예. 음. 네. 음. 음.
과거에도 문재인 대통령 같은 경우에도 굉장히 이 담이 낮은 경호를 선호를 했거든요.
음. 음. 네네.
그러니까 본인이 그 담을 높일 것인지 낮을 것인지는 경호를 받는 분이 결정해야 될 문제가 아닌가라는 생각을 합니다.
이현종 의원님께 이게 여쭤볼게요.
네.
지금 그 일종의 이제 접촉을 안 하게 된다는 얘기를 하니까 아직 뭐 받지 않기 위해서 송달 같은 게 전달되지 않기 위해서 재판 지연을 하기 위해서 그런 거 아니냐라는 지적이 있는데 그건 어떻게 생각하세요? 그런 것.
그러니까 이제 지금 사실은 뭐 이 고법의 어떤 재판 이걸 뭐 연, 연장을 한다 하더라도 늦춘다 하더라도 사실은 이 근본적인 본질 자체가 지금 바뀔 수, 가능성이 없습니다.
음. 네네. 예.
뭐냐면 이미 대법원에서 어, 판례 이제 이 확정한 것 자체는 그 자체가 이제 기속력이 있기 때문에 지금 고법에서 뭐 어떻게 하더라도 그 범위를 벗어날 수가 없어요.
음. 음.
그러니까 문제는 형량이 어떤 정도로 결정되느냐의 문제지 사실은 본질적으로 바뀌는 게 없거든요.
음. 음. 네네.
그래서 아마 지금 고법 같은 경우도 이제 직접적으로 전달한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이재명 후보 입장에서 보면 본인이 이제 늦출 수 있는 방식은 물론 뭐 한두 차례 늦출 수는 있겠지만 그 뭐 안 받을 수는 없겠죠.
음. 안 받으면.
그러면 이제 두 번 안 받으면 바로 이제 재판을 그냥 시작을 하기 때문에 그러니까 그거 아마 재판을 거의 뭐 제가 볼 때는 아마 어, 새로운 어떤 증거관계 없으면 빨리 결정 내릴 겁니다.
그렇죠. 음.
그러면 아마 유월 삼일 전에 날, 날 거고 그러면 아마 형량이 결정이 될 텐데 이제 문제는 이제 재상고를 할 경우에 그때는 이 후보가 합법적으로 이십칠 일간의 기간을 연장할 수가 있어요.
네. 예. 음. 그렇죠.
그러니까 본인이 이제 송달 받는 거 다음에 올리는 거 등등 해서 그렇기 때문에 유월 삼일 이전에 이제 대법원 확정 판결 나오기는 어렵습니다.
예. 음.
그러니까 이제 민주당에서는 아예 집권을 하게 되면 바로 그날 법을 바꿔서 그러니까 실제로 현직 대통령에 대한 재판을 중단할 수 있도록 하는 그 방법밖에 지금 민주당은 없는 거거든요. 이제 그럴 경우는 아마 정말 우리 사회가 굉장한 아마 혼란 속으로 빠지지 않을까 싶습니다.
예. 알겠습니다.